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제백십팔 회차 전산회계 이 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계 이 급은 여러분들 이제 입문자를 위한 어, 급수로서 이 회계를 이 처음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기초부터 이제 쌓아서 하시는 분들은 전산회계 이 급부터 하는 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제 주변에서는 이제 전산회계 이 급을 어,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회계 일 급하고 세무 이 급을 먼저 공부해서 뭐 요새는 뭐, 뭐 한 달 만에 뭐 합격하고 그 다음에 삼 주 만에 합격한다 뭐 라는 얘기를 많이들 합니다. 그리고 후기에서도 뭐 회계 일 급하고 세무 이 급을 뭐 사 주 만에 합격을 했다, 아니면 한 달 반만에 합격했다, 아니면은 뭐 삼 주 만에 합격했다 뭐 라는 후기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개인의 역량에 따라 어떤 분은 삼 주 만에 합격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한 달, 두 달 뒤에 합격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후기에, 어, 자극적인 후기를 너무 많이 보지 않기를 추천드리며, 저는 전산회계 이 급, 어, 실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촬영 일자는 삼월 팔일이고요. 어, 프로그램이 이 버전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버전 바뀐 걸로 다운로드해서, 어, 이용해 주시는 걸, 어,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론 문제 및 전표 문제는 제 블로그를 참고로 해서 보아주시길 바라며, 저는 실기 일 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시험입니다. 자, 회사 이름은 주식회사 바른메디칼입니다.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개인 기업으로 단기 상기입니다. 회계기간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어, 문제 일 번은 항상 나오는 문제 중 하나고요. 사실 이 문제는 그냥 숨은 글자 찾기, 그러니까 요 상황을 보고 이게 이제 올바른 거죠. 이제 올바른 정보인데, 그래서 이거를 보고 이제 회사 등록에 클릭을 해서 이제 틀린 부분을 이렇게 이제 수정해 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육 점짜리이기 때문에 각각 이 점, 이 점, 이 점 이렇게 배점돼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부분 점수는 있습니다. 부분 점수는 있기 때문에, 근데 부분 점수 없이 그냥 다 맞추는 게 오히려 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이 부분을 보시면서 꼭 연습을 몇 번 해보시면은, 어, 정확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계 이 급에서 무조건 나오는 회차인 회사 등록을 자, 클릭합니다.
자, 하나하나씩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은 사업자 등록증 일반 과세자라고 되어 있죠. 일반 과세자는 삼 번 과세 유형으로 보시면 돼요. 자, 일반 과세자예요. 근데 본래는 의료기기는 본래 이제 의료 쪽에는 면세 쪽에 해당되는 부분이지만 이 사업자는 면세하고 과세하고 겸업을 하는 사업자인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로 분류가 돼요. 근데 이 내용은 회계 일 급을 배워야지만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지금은 맞나 틀리나 그것만 정확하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과세 유형은 일반 사업자입니다. 자, 여기서 틀린 부분 수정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 오일삼삼일 일이팔 이일입니다. 자, 이제 상호는 바른메디컬. 자, 성명은 김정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개업 연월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 자, 개업 연월일 볼까요? 날짜가 얼마로 돼 있어요? 맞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이고요. 그래서 개업 연월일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내용을 어, 수정해 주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사업장 소재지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대로 십칠 부평동입니다. 자, 저 맞죠? 부평동. 자, 그 다음에 사업의 종류는 도소매. 자, 종목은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아니죠. 의료기기인데도 불구하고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이라고 하면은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의료기기로 해서 변경해 줍니다. 자, 됐죠? 그 다음 마지막 파트, 여러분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 여기 부평세무서장 어디 있어요? 사업자 관할세무서장 부평세무서장입니다. 그리고 뭐 항상 매차 얘기하지만 사업장 주소하고 자택 주소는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절대로 자택 주소는 절대 변경하시면 안 돼요. 음, 변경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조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부평동하고 뭐 십정동은 그렇게 먼, 그러니까 멀리 있는 그 동이 아니죠. 그래서 어, 집하고 이제 내가 근무하는 곳하고 어, 가깝다 이렇게 또 생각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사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서 어, 세 군데로 예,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